네, 오늘은 그래도 따르겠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어제 말씀에서 사울의 불순종이 가져왔던 나비 효과가 얼마나 위험한 상황까지 사울을 몰고 갔는지를 함께 나눴습니다. 그가 하나님을 대항하는 자리에 서게 되었던 시작점이 어디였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던 것부터 그 시작점이 되어서 결국 하나님을 대항하는 자리에까지 서게 된 것을 보게 되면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이, 하나님께 순종하라고 들리는 우리 말씀이 얼마나 우리에게 복된 인생인지, 복된 말씀인지를 다시금 돌아보게 되었는데요. 이 사울의 너무나 악한 모습을 뒤로하고 오늘 본문은 다시 도피 중에 있었던 다윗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앞서 사울과 대비되는 다윗의 순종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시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순종의 모습이 무엇인지 이 말씀을 통해서 함께 깨닫고 또 그런 삶을 살아가시는 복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본문은 이제 도피 중에 있었던 다윗에게 일어난 한 가지 사건입니다. 본문 일 절부터 삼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그일라로 향하라라는 명령을 주고 계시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앞서 말씀에서 다윗이요 갓 선지자의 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이제 유다의 헤렛 수풀로 옮겨갔다라고 이제 우리가 여기까지 말씀을 확인했는데, 어, 그런데 그곳에 머물던 이 다윗에게 하나의 소식이 들리게 됩니다. 바로 블레셋 사람들이 그일라를 공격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 그일라는 어떤 곳이냐? 어, 유다 지파에 속한 하나의 성읍인데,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어, 블레셋의 점령지였는데 이제 유다 지파에게 주어진 땅이었으니까 블레셋과 굉장히 인접, 인접해 있는, 그러니까 가드 지역과 아주 가까이 붙어 있는 곳이 그일라라는 곳이고, 그래서 유다의 한 성읍이었다라고 이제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게 되는데, 그러니까 블레셋과 가깝기 때문에 이 타작마당, 즉 추수 때가 되면은 그 곡식을 약탈하기 위한 이 블레셋의 침략을 자주 당했던 지역 중에 이제 하나가 바로 그일라였습니다. 그리고 우려하던 대로 오늘 본문에서도 다윗이 그 소식을 듣게 되는 거죠. 그일라가 타작마당을 탈취당했다라는 그 소식을 듣게 됩니다. 어, 여러분 지금 다윗이 도망자 신세입니다. 그렇죠? 몰래 은밀하게 다녀야 되는 상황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다윗은 그 전에 어떤 일들을 해왔냐라고 성경을 봤더니 이 사울 밑에 있으면서 어, 수도 없이 블레셋과의 전쟁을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가져다 준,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허락한 그 장본인이 바로 다윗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그일라가 침략당했다라는 소식을 듣자 다윗 마음 가운데는 의분이 일어나게 됩니다. 거룩한 분노가 일어나게 된 거죠. 하나님의 백성이 침략을 당했다는 사실이. 그런데 그 의분과는 달리 현재의 상황은 사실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디든지 도망을 다녀야 하는 신세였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다윗은 이 그일라가 공격받았다는 소식을 듣자 하나님께 그 뜻을 묻습니다. 내가 처한 상황, 내가 처한 현실보다 하나님의 뜻이 더 중요하게 생각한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비록 그일라를 구하러 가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현실이 그렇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선 다윗은 상황을 보지 않고 하나님께 그 뜻을 묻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은 다윗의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 봤더니 가서 그일라로 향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곳에 가서 그곳 백성들을 구원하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의 뜻을 전하십니다. 다윗이 그 뜻을 받고 이제 거기 어쨌든 혼자만이 아니었잖아요. 다윗을 위해서 모인 자들이 있었으니까요. 그 군대에게 이 소식을 전하는데 그 함께한 자들이 다윗을 막아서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의 삼 절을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윗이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리이까 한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하나님의 명령을 함께 공유하자 많은 그 무리들이 다윗을 막아서기 시작합니다. 이유가 너무나 타당해요. 근데 이 이유를 보자면 우리가 유다에 숨어 있기도 지금 두려운 상태인데 어디 거기까지 가서 소동을 일으킨다면 우리의 이 소식이, 우리의 이 소동이 사울의 귀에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라는 굉장히 타당한 이유로 다윗의 뜻을 지금 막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안전이 우선이다라는 거예요. 그일라도 물론 침략당한 것이 마음이 쓰이기는 하지만 우리의 현실이 먼저가 아닙니까? 우리의 상황이 먼저가 아닙니까? 다윗 이렇게 하면서 다윗을 막아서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예, 그러자 다윗이요, 성경을 보니까 사 절에 또 한 번 하나님께 물었다라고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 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아멘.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께 재차 물었다라고 성경에 말씀합니다. 어, 처음 물었을 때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에게 뜻을 전하셨거든요. 그일라로 가서 그들을 구원하라. 그런데 많은 무리들이, 함께했던 무리들이 다윗을 막아서자 또 한 번 하나님께 재차 물었다라는 거예요. 어, 이건 두 가지 이유로 살펴볼 수가 있는데 하나는 무엇이냐? 여러분, 주의 일을 할 때는 하나님께서 그 같이 일하는 사람들에게 공통적인 마음을 주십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에게만 마음을 주셔서 고집 피우게 하지 않으시고 같은 사람들에게 같은 마음을 주셔서 그 일을 행할 수 있도록 주신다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지금 다윗이 첫 번째 구했을 때는 다윗만 이 은혜를 받았거든요. 이 마음을 받았기 때문에 그 많은 사람들이 막아서자 또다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맞는 것이지.
하나님, 이것이 나에게 주신 것이 맞습니까? 라고 또다시 재차 물었다라는 것이고, 또 하나의 이유는 무엇이냐면 다윗도 같은 마음이었다는 것이죠. 불안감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지금 자신의 처지, 자신의 상황이 그일라를 구원해서 나가서 그들과 싸워서 구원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라는 그 불안감이 사실 다윗에게 있었다는 것이죠. 앞서 첫 번째 하나님께서 물었을 때 하나님은 분명히 그곳으로 향하라라고 했다면 그냥 다윗이 무리를 이끌고 가서 구원했으면 됐는데요. 어, 불안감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또 한 번 하나님께 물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도피의 상황이, 나의 현재의 상황이 이 구원에 나가기까지는 참 어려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요, 이렇게 하나님의 뜻과 내 상황이 충돌하는 경험을 우리가 자주 하게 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뜻과 내 상황이 자주 충돌하는 경험을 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아요. 이 상황을 뛰어넘어서 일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다라는 것을 압니다. 내 상황과 현실을 바라보지 않고 이 상황을 뛰어넘어서 일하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그런데요, 우리는 사실 그 상황 앞에, 현실 앞에 주저하고 초조해하는 우리의 모습을 사실 발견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 다윗의 경우가 그렇죠. 은밀하게 다녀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조용히 조심히 다녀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조금이라도 튀는 모습을 보이면 자신의 어떤 그 숨어있던 장소 이런 것들이 발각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큰 위기에 처할 수 있기 때문에 조용히 다녀야 했던 상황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의미에서 본다면 오늘 그일라, 그일라를 구원하러 가라라는 하나님의 명령은 사실 다윗의 입장에서는 망설여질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만일 여러분 우리가 다윗의 입장이라면, 우리가 각자가 다윗의 입장이라면 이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오늘 그일라로 가서 그일라를 구원하라는 명령을 주셨다면 여러분들은 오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어떻게 반응하실 수 있겠습니까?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생명이 걸린 문제거든요. 지금 사울은 나를 죽이려고 지금 여전히 계속해서 나를 정말 쥐잡듯이 찾고 있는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명령을 주신다면, 이런 말씀을 하신다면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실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그일라를 구원하러 가자니 내 생명에 대한 위협이 걱정이 되고, 그렇다고 마냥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있자니 이것 또한 또 불편한 것도 사실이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다윗이 어떻게 반응한 줄 아십니까? 우리 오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시작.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뜻과 우리의 상황이 충돌되어질 때가 분명히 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 가운데 오늘 우리의 믿음이 이 다윗과 같이 이 상황을 뛰어넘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다윗이요, 하나님의 뜻을 따릅니다. 두 번 질문해 가면서까지 하나님의 뜻을 받아서 갑니다. 고민이 있었겠죠. 상황이라는 것이 있으니까, 현실이 녹록치 않으니까. 그럼에도 다윗은 순종하며 나아갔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그런데 문제는 이 다음입니다. 칠 절을 보시면 다윗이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순종했잖아요. 예, 상황을 뛰어넘어서 자신의 생명이 위협받을 수 있는 상황에도 다윗이 순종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려했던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문 빗장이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우려했던 것이 있었거든요. 우리가 이렇게 소동을 벌이면 이 소식이 사울에게 들어가지 않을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이 먼저였기 때문에 순종해서 나아갑니다. 그런데 그 우려했던 일이 발생하게 된 거예요. 오늘 이 다윗이 그일라로 향했다라는 이 소식이 사울의 귀에 들어갑니다. 근데 이것을 우리가 아, 사울이 드디어 다윗이 어디 있는가를 파악했다, 그러니까 이 수준이 아닌 거예요. 이 말씀은 오늘 칠 절의 사울의 고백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가 문과 문 빗장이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요, 드디어 다윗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찾아왔다라는 사울의 고백인 거예요. 내가 수없이 다윗을 찾고 돌아다녔지만 어디서든지 발견하지 못했던 그 다윗을 드디어 이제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다윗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위기가 지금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의 도피 인생 가운데 가장 큰 위기가 오늘 찾아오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할 것이 있는데요. 이 상황을 뛰어넘어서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습니까? 나의 현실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뜻을 앞세워서 그일라로 가서 그들을 구원했는데 그 순종의 결과가 다윗에게는 최악의 위기로 지금 다가왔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순종했지만 그 우려하던 그 결과가 나오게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 우리가 다윗이라면 여러분들이 이 상황을 어떻게 이해하시겠습니까? 내가 현실을 뛰어넘어서 내가 참 어려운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 순종했는데 너무나 어려운 상황이 또다시 나에게 닥쳐오는 거예요. 더 큰 어려움이, 더 큰 위기가 나에게 닥쳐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은 오늘 제목처럼 이 최악의 결과가 나에게 주어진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실 수 있겠습니까? 그 믿음의 고백이 오늘 여러분들 가운데 고백되어집니까?
사실 여러분, 오늘 우리 질문 앞에요, 우리는 머리로는 어떻게 고백하냐면 하나님 그래도 순종하겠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어요. 나에게 최악의 상황이 와도, 나에게 최악의 위기가 와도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라고 고백할 수는 있지만 마음과 생각이 또 행동이 고민이 되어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순종했는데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면 과연 내가 순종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우리 가운데 찾아온다는 것이죠. 아니, 상황을 뛰어넘어서 순종했으면 하나님 이런 상황쯤은 하나님이 막아주셔야 하는 것 아닙니까? 라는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인간의 어떤 우리의 모습이기도 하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고민조차 우리에게는 참 잘못된 신앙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왜냐하면 이 순종은요, 어떤 무언가를 대가를 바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순종했으니까 하나님 나에게 이것을 해주세요가 순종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순종은 거래가 아니거든요. 하나님 내가 이거 줬으니까 하나님 나에게 이거 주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순종은 이런 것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 내가 순종하기 어려운 상황이지만 말씀에 의지해서 순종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끝나야 되는 거예요. 순종하니까 하나님 이것을 저것을 구구절절히 그 뒤에 이어갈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건 거래지, 이건 순종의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 기록된 여러 순종의 모습들이 참 많거든요. 그 중에 대표적으로 꼽자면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께 기도했던 예수님의 순종이죠. 뭐라고 예수님께서 기도합니까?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순종의 모습이, 이 결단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고요. 또 하나는 무엇이냐면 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이 세 친구의 이야기죠. 금신상에 절하지 않았다는 이유, 이유만으로 풀무불에 던져지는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들이 뭐라고 고백하냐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라고 고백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구하시지 않으셔도 우리는 금신상에 절할 수 없습니다라는 고백, 그 순종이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순종의 밑바탕이 오늘 이런 결단으로 채워질 수 있어야 합니다. 순종은 내가 하나님 무엇을 했으니까 나에게 무엇을 주셔야 합니다는 거래가 아니라 하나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는 이 결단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진정한 순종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수암교회 성도 여러분, 이 사무엘서에서는요 계속해서 강조하는 것이 뭐냐면 사무엘의 고백이거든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거예요. 이 사무엘서는 우리에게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순종, 순종이 예배보다 낫다. 화려한 예배보다, 많은 물질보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듣고 따르는 순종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 순종도요, 그 다음이 중요한 거예요.
이 순종하고 그것으로 끝나야지 구차하게 순종을 무기로 헛된 것을 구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들 가운데 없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우리의 순종이 무엇을 바라고 무엇을 원하는 순종의 모습으로 채워져 있었다면 이 시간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시고 우리의 순종이 하나님의 뜻만을 구하는 거기까지만 나아가는 그 순종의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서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되냐? 우리의 순종이 왜 더 뒤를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의 뜻만 바라보고 나아가야 되느냐? 왜냐하면 여러분 오늘 이 뒤에 성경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요 분명히 예비하는 은혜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지 않아도, 우리가 계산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은혜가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이어서 보시면 다윗이 최악의 위기 상황에 처하게 되죠. 내가 분명히 순종했는데 그 많은 무리들을 우려했던, 나도 우려했던 그 소식이 사울에게 들어갑니다. 근데 다윗이요 사실 이제 할 수 있는 것이 없어요. 어, 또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또 구하는 거예요. 이 놉에서부터 도망쳐 나온 아히멜렉의 아들 이 아비아달이 어, 신탁을 묻는 에봇을 가지고 오거든요. 그 에봇을 가지고 다윗이 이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최악의 위기가 나에게 찾아왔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십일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려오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 육백 명 가량이 일어나 그일라를 떠나서 갈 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그일라에서 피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매 사울이 가기를 그치니라. 아멘. 여러분, 상황을 뛰어넘어서 믿음에 순종했지만 최악의 위기가 찾아왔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 다윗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이 사울이 그일라로 향할 것, 또 그일라 사람들이 다윗을 배신해서 사울에게 넘길 것이라는 것을 이 하나님의 뜻을 다윗에게 또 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경고의 말씀을 주시면서 그 상황을 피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무언가를 순종하면서 무언가를 원하지 않아도, 내가 순종하면서 무언가를 구하지 않아도 하나님은요 다 알고 그 길을 예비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상황을 뛰어넘은 순종 이후 최악의 위기가 찾아오게 되었지만 이 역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은혜로 피할 길을 예비해 주셨음을 오늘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순종하는 자에게는요, 내가 구하지 않아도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가장 선한 길로, 복된 길로 인도해 주시는 은혜가 있다는 사실을 이 시간 믿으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수암교회 성도 여러분, 순종은 계산기 두드려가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계산기 두드려가면서 아, 내가 이것 하면 하나님 이거 주시겠지, 하나님 이것 주시면 제가 이거 다, 이런 거 아니라는 거예요. 순종은 내 상황과 하나님의 말씀을 두고 무엇이 나에게 더 이익인가, 오늘 무엇이 나에게 더 좋은 것을 허락해 줄까라고 결정하는 것이 순종이 아니라는 거예요. 순종은 상황을 보지 않고 현실을 보지 않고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 뒤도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순종이다라는 것. 이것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 원하시는 순종의 모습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어떤 상황이 어떤 현실이 우리를 휘둘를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런 현실과 상황 가운데 오늘 우리의 믿음의 고백은 오늘 제목처럼 그래도 주님의 말씀을 따르겠습니다 라는 이 믿음의 고백으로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우리 수암교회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이 시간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신앙이 계산기 두드려가면서 걸어가는 신앙이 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선하고 바른 길로 인도하실 하나님만 바라보며 순종하는 믿음의 걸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 순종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 은혜와 믿음을 이 시간 우리 가운데에 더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시간 함께 합심해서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원하시는 순종의 모습이 무엇인지를